안녕하세요. 저 오늘 진짜 짱 멋있죠? 아, 저 오늘 무슨 패션 디자이너가 만나기로 했는데 그 문수공? 공문수? 아무튼 그 사람이 저 이너뷰 보고 완전 좋다고 오늘 포토슛 하러 오라고 했어요. 아, 저 모델 같은 거 처음 해봐서 진짜 너무 기대돼요.
폴초 씨 오셨어요?
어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보니까 실물이 훨씬 더 멋있으신 것 같은데?
아, 진짜요?
비율도 좋고 옷발 되게 잘 받으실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그럼 오늘 저희 촬영하기로 했으니까 이쪽 가셔서 옷 갈아입으시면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이번 화보의 컨셉은 90년대 아이돌을 좋아한 20세기 소년에 관한 컨셉이에요. 그래서 90년대 그 아이돌 포즈를 이렇게 자유롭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이 3인조 아이돌 다 같이 그런 거 셋이서 딱. 오, 역시 폴초가 눈에 띄네.
감사합니다.
폴초 화보 촬영 처음 하는 거 맞아요? 대박인데?
아, 저 처음 해보는 거라 조금 창피하고 그랬는데 타고난 거 있잖아요. 천상? 천상인 것 같아요. 저 좀 뭐든 하는 거 좀 타고난 것 같아요.
폴초 씨, <laughs> 오늘 촬영 재밌으셨어요?
아, 네.
오늘 굉장히 화보 잘 나온 것 같아서 저도 마음에 들고 수고 많으셨어요. 다 정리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폴초!
쌤! 됐어?
오늘 그날 찍었던 화보 나왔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확인해볼까?
아, 저 진짜 완전 기대돼요. 아, 저 화보 촬영 같은 거 진짜 처음 해본 거거든요.
표지니까 괜찮아. 안에 폴초 사진 많이 있을 거야.
폴초 그쪽 좀 더 눌러.
이렇게요?
보인다.
뜯으면 안 되죠.
잘 펴야 될 것 같은데. 응. 눈이 잘생겼네.
제가 한쪽 눈이 좀 잘생겼는데 보이는 것 같아요.
보인다.
안녕 친구들, 혹시 유튜브 알아요? 저희 채널 구독하기 안 눌렀다고 들었는데 눌러주면 안 돼요? 지금 눌러주세요.